안전하고 싸게 여행할 순 없을까? 혼자 자동차 여행을 하는 사람과 차편을 구하는 사람을 연결하는 유럽의 온라인 히치하이킹 서비스를 제공하는 블라블라카는 2006년 프랑스에서 설립되었습니다. 운전자가 자신의 목적지, 차량, 동행자 정보 등을 올리면 일정이 맞는 사람이 동승하며 동승자는 휴대폰과 페이스북을 통해 운전자 신원을 확인할 수 있고 그동안의 평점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라블라카의 창업자이자 최고 경영자인 프레데릭 마젤라는 1999년 미국 스탠퍼드 물리학과에 입학하였고 2003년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해 프랑스 시골 고향집으로 가야 했는데 자동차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도로에는 혼자 차를 타고 가는 사람들로 꽉 차 있었고 그는 나홀로 운전하는 차가 낭비라고 생각했습니다. 자동차 빈자리를 누군가에게 나눠준다면 기름값도 아끼고 도로교통도 원활해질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히치하이킹 문화를 살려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2006년 프랑스어로 카풀을 의미하는 꼬보아튀아주 카풀 사이트를 인수하였고 카풀이 갖고 있는 근본적인 두 가지 문제점인 신뢰 부족과 높은 취소율을 해결하는 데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우선 회원 단계를 세 단계로 나뉘어 동승 여행 동안의 대화 가능 여부 정도까지 스스로 정하도록 해 서로에게 맞는 여행 동승자를 찾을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1단계인 블라는 조용히 여행하기를 원하는 회원, 2단계인 블라블라는 수다를 떨면서 여행하기를 원하는 회원, 3단계인 블라블라블라는 조용히 여행하기를 원하지 않는 회원입니다. 다음으로 높은 취소율과 예약을 했지만 취소 연락 없이 예약 장소에 나타나지 않는 노쇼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 온라인 선불 예약제를 도입했습니다. 유럽 여행을 한 적이 있거나 현재 하고 있는 또 앞으로 할 여행자라면 한 번쯤 관심 가질 만한 카풀 서비스 업체 블라블라카는 지금 전 세계로 그 영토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라블라카라는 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라블라카는 프랑스의 카풀 중개 서비스 기업인데요. 어떻게 하면 안전하고 싸게 히치하이킹 하듯이 여행할 수는 없을까라는 아이디어에서 출발한 게 바로 블라블라카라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보시면요. 자, 운전자와 그 여행자입니다. 주로 여행객들의 어떤 그 차량 공유를 중개해주면서 수수료를 받는, 자, 그런 플랫폼이 바로 블라블라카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니까 우버와 약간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버는 그냥 일상적인 어떤 그 교통이라면 이 블라블라카 같은 경우는 주로 여행이죠. 특히 프랑스다 보니까 유럽과 관련된 여행객들을 위한 어떤 그 차량 공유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블라블라카의 그 비즈니스 모델은, 자, 만약에 자동차 여행을 한 사람이 있다면 그 혼자 자동차 여행하는 사람하고요, 또 그 자동차를 필요한 사람을 연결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자동차를 혼자 몰고 있는데 뒤에 좌석이 남으면 그 좌석에 다른 여행객들을 태우고 가자는 거죠. 대신에 일정 요금을 주자는 겁니다. 그래서 유럽, 특히 유럽 지역에 포커싱을 한 게 바로 요 블라블라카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이제 이렇게 서비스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유럽에 여행을 가보시면 그 주로 이제 기차라든가 버스를 이용해서 여러 유럽의 국가들을 관광을 할 수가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앱이 이제 고유로라는 앱이 있습니다. 그걸 검색을 해보시면, 자, 부다페스트에서 비엔나까지 내가 가고 싶다라고 검색을 해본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기차라든가 버스라든가 이런 리스트들이 쫙 있을 텐데, 밑에 보시면 이제 블라블라카가 뜨죠. 자, 블라블라카가 그 오후 7시 40분부터 11시 30분까지의 그 시간 동안 갈 수가 있다고 알려주는 것이고요. 요금은 한 14유로 정도라고 요금이 뜨는 것이죠. 이 요금이면 기차보다는 굉장히 저렴한 요금이고요. 그 버스하고는 좀 비슷비슷한 요금입니다만 버스는 대신에 미리 예약을 또 해야 되고요. 또 일정 이 구간에 따라서 버스 요금은 굉장히 비쌉니다만 블라블라카는 굉장히 유연하게 이 승용차를 같이 히치하이킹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는 이제 그 해당되는 여행자가 그 운전자가 올린 겁니다. 그래서 부다페스트에서 비엔나까지 갈 수 있는 그 경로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리가 두 자리가 남아있다 이거죠. 그래서 현재 두 자리 앉을 수 있다 이렇게 알려주는 것이고, 밑에는 그 운전자와 관련된 여러 가지 디테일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담배를 필 수 있는지 없는지, 또 그 애완견을 가지고 갈 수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거 여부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게 바로 블라블라카의 그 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좌측 오른쪽, 좌측과 우측 다 그 해당되는 실제로 그러면 어디서 픽업을 할 것이며 어디서 드랍을 시켜줄 건지, 자, 그러한 장소도 미리 지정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비엔나면 비엔나 어디까지 내려달라, 뭐 이런 식으로 미리 지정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블라블라카의 그 서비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블라블라카는 3명이서 공동 창업을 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프레드릭 마젤라는 분인데요. 자, 이분은 프랑스 사람이긴 합니다만 대학을 이제 미국의 스탠퍼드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1999년도에. 자, 그리고 이제 2003년도에 이제 그 프랑스가 고향이니까 고향으로 돌아와서 시골에 있는 고향집에 가려고 하는데, 자, 도로가 꽉 막혀가지고 자기가 차를 탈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혼자 차를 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거예요. 자, 그걸 보고 나서 그럼 저렇게 혼자 자동차를 타는 거는 굉장히 낭비라고 판단하는 것이죠. 그러면 그 여행의 효율성도 높이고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그 혼자 타지 말고 뒤에 같이 그 차량을 카풀 하자는 겁니다. 그래서 카풀 서비스를 제공해야겠다라고 해서 만든 회사가 바로 블라블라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처음에 만들 때 회사 이름은 그 꼬보아 듀아주라는 그 프랑스어인데요. 자, 프랑스어로 카풀이라는 뜻인데, 자, 이런 기업을 2006년도에 인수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다 2013년도에, 자, 이 이름이 이제 프랑스어다 보니까는 그 외국인들한테는 굉장히 좀 어렵죠. 그래서 2013년도에 그 꼬보아 듀아주라는 이름을 블라블라카라는 이름으로 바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업의 재무 현황은요, 일단 2006년도에 설립이 됐었는데 2016년도 시점 10년 후에 기업 가치는 한 15억 달러 정도 되고요. 자, 22개 국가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22개 국가가 좀 국가 수가 적죠? 그 가장 큰 이유는 주로 유럽에 포커싱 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누적 그 회원 이용 객수가 3,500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블라블라카의 가장 큰 기회 요인이 바로 뭐였냐면 유럽의 교통비가 굉장히 비싸다는 겁니다. 유럽을 여행하고는 싶지만 그 여행과 관련된 교통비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러면 그 목적이 같은 사람들끼리 같이 차량을 이용하면은 그 비용을 줄일 수 있지 않겠느냐. 자, 그럼 그런 그 목적지나 이런 정보들을 서로 그 뭔가 연결해 줘야 되는, 자, 그런 기회 요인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걸 잘 활용한 기업이 바로 블라블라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그 블라블라카의 가장 큰 강점이 바로 그 카풀의 문제점을 해결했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카풀을 하게 되면 가장 중요한 문제점이 바로 상호 간의 신뢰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취소율이 높다는 겁니다. 그 같이 카풀하기로 해놓고 사실은 그 노쇼라고 하죠. 그날 등장하지 않는 이런 취소율이 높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걸 해결해서 블라블라카의 그 캠페인이 바로 안심하고 저렴하게 여행하세요라는 그 캠페인인데요. 자, 일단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 회원을 3단계로 구분합니다. 1단계가 블라고요. 2단계가 블라블라고 3단계가 블라블라블라인데요. 1단계를 채택한 회원들은요, 조용하게 여행하기를 원하는 회원들입니다. 그럼 거기에 맞게끔 이제 같이 카풀이 되는 것이죠.
2단계 같은 경우는 수다를 떨면서 여행을 하는 회원들이고요. 3단계 같은 경우는 조용한 걸 싫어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구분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운전사와 여행객들의 서로 그 어떤 그 이런 그 혼자 있는 걸 좋아하느냐, 수다를 떠는 걸 좋아하느냐, 이런 거를 잘 매칭을 시키기 위해서 3단계로 구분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한 그 대화 가능 여부를 미리 정해서 서로에게 맞는 동승자를 선택할 수 있게끔 한 것이 바로 블라블라카의 아주 중요한 강점이고요. 특히 여성 같은 경우는 안전의 문제가 있다 보니까 여성 전용 옵션을 통해서 여성들끼리만 이렇게 같이 또 그 풀 카풀 할 수 있게끔도 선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취소율이 매우 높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노쇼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선불 예약제를 도입을 합니다. 선불 예약제니까 먼저 돈을 지불한 것이죠. 자, 그러면 그때 등장하지 않으면 자기가 선불한 돈이 날아가다 보니까 취소율이 굉장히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 선불 예약제를 도입하게 되면은 그만큼 이용 객수가 줄어들지 않겠느냐라고 처음에 걱정했습니다만 실제로는 오히려 이용 객수가 더 늘어나고요. 또 그 해당되는 그 취소율이 줄었더라고 하니까, 자, 이런 부분이 그 블라블라카의 중요한 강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그 여행객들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 가격 상한제라는 걸 또 도입하게 됩니다. 자, 가격 상한제는 승객한테 요구할 수 있는 비용을 최대 1km당 6센트로 제한을 했다고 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100km다라고 생각한다면 6센트에다가 100을 곱한 만큼이 지불할 수 있는 최대 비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이제 블라블라카도 뭔가 수수료를 가져가야 되니까 전체 운임 수수료의 15% 정도를 해당되는 수수료 수익으로 창출하는 게 바로 블라블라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그 가격 상한제를 통해서 많은 이용객 수를 늘렸기는 했습니다만 가격이 상한이 돼 있다 보니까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기업 매출액이라든가 가치 성장이 우버처럼 급성장하지는 않습니다만 굉장히 안정적인 성장을 취할 수 있는 게 바로 블라블라카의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유럽의 어떤 여행객들의 카풀 서비스를 그 멋진 아이디어로 만든 블라블라카라는 기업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